여학생 2명과 남학생 4명이 순서를 정해서 차례로 뜀틀 넘기를 하려고 한대요. 여학생 2명이 연이어 뜀틀 넘기를 하게 되는 경우의 수를 구하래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하면 돼요. 그 여학생 2명을 대문자 AB라고 표현하고요. 남학생 4명을 소문자 ABCD라고 표현을 해봅시다. 근데 자, 얘네 그래서 이 6명을 줄을 세우는 거야. 줄을 세워서 줄 세운 순서대로 뜀틀 넘기를 하면 되지. 줄 세우는데 근데 어떻게 줄 세우냐면 여학생끼리 연달아서 뛰어야 되니까 여학생이 이웃하도록 줄을 세우면 됩니다. 그러면 이웃하도록 줄 세우는 방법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학생 2명을 하나로 묶어서 사람 한 명인 것처럼 보는 거야. 그러면 몇 명의 사람이 있다고 볼 수 있냐면 5명의 사람이 있다고 볼 수 있다고. 5명의 사람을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 5팩토리얼 가지예요. 뭐 이런 식으로 소문자 A 또 뭐 자 여학생 2명을 하나로 묶어서 한 명으로 본 사람 A, B, 뭐 C, D, 뭐 B 뭐 이런 식으로 5명의 사람을 이런 식으로 줄을 세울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줄을 세웠을 때 줄을 세워놓고 보면 사실은 이 여학생 2명을 한 명의 사람으로 한 명의 사람인 것처럼 봤는데 사실은 한 명의 사람이 아니죠. 이 안에서 여학생끼리 서로 자리 바꿀 수 있다고. A, B로 여학생이 설 수도 있지만 B, A로 둘이 순서를 바꿔서 설 수도 있으니까 여학생들끼리 그 줄을 서는 방법, 그러니까 여학생들을 나열하는 경우의 수를 추가적으로 곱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5팩토리얼 곱하기 2팩토리얼이 정답이에요. 5팩토리얼은 계산해 보시면 120이고요. 2팩토리얼은 2니까 240이 정답이 되는 거죠. 자, 키포인트를 보시면 이웃한다 문제를 푸는 게 이 문제의 키포인트였어요. 이웃한다 문제는 어떻게 푸냐면, 자, 이웃해야 하는 것들이 있어요. 이웃해야 하는 것들을 하나로 묶어서 하나로 보는 거죠. 하나로 보고 그러고서는 먼저 나열을 해요. 자, 이게 지금 이웃하는 것들 하나로 보고 나열한 경우의 수죠. 그렇게 나열을 하고 난 다음에 그 안에서 그 그룹 하나로 묶은 그룹 안에서 그 안에 있는 애, 그룹 안에 있는 애들끼리 서로 자리 바꾸는 경우의 수를 곱해주면 돼요. 그래서 그 안에서 그룹 안에서 서로 자리 바꾸는 경우의 수가 이제 2팩토리얼이었던 겁니다.